함께 찬양드림으로 11월 7일 새벽기도 및 월요말씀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함께 찬양드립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또 지난 밤도 은혜 가운데 보호하시고 지키셨다가 이 아침에 주의 전에 나와 새 생명의 호흡으로 하나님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인 것을 고백하오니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하루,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또 이웃에게 흘려보내고 유통시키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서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3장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 성경은 구약성경 1235쪽 전후에 있습니다. 다니엘서 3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자신의 군대로 이스라엘을 정복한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꾼 꿈을 해석하는 다니엘 앞에서 엎드려서 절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제국의 통치자로서 일개 정복 국가의 청년 한 사람 앞에 엎드려서 절을 했다. 그것이 굉장히 쉽지 않은 결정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엎드려서 절까지 할 정도의 겸손을 보여주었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제국의 왕이 자신의 정복한 나라 젊은이 앞에 절을 한다는 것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 불가능한 일이 역사적으로 일어났다는 것이 다니엘서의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지극히 높은 자리에 앉도록 작정하셨고, 또 느부갓네살 왕이 제국의 왕으로 통치하던 그 시절에 실제 역사적인 사건으로 있게 하셨기 때문에 일어났던 일이죠. 포로로 사로잡힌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셨다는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바벨론 모든 지혜자들, 또 별을 보고 또 하늘의 별자리를 보고 점을 치고 바벨론의 통치자였던 느부갓네살 왕에게 지혜를 공급했던 그 모든 지혜자들의 우두머리가 되게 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역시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로 임명을 하죠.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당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을 시기하는 갈대아 사람들로 인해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장면을 묘사해 주는 내용이죠. 본문에 등장하는 갈대아 사람들은 바벨론의 점성술사, 말씀드렸듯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느부갓네살 왕의 눈에 들기 전에 바벨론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로 인해서 바벨론에서의 입지가 무척 좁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그 상황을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무너뜨리고 또 다니엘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서 먼저 그 주변의 세 친구들부터 공략을 한 것이죠. 본문 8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아멘. 그들이 참소한 내용이 이어지는 본문 9절과 또 10절 이하의 내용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갈대아 사람들은 왕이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고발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새로운 질서, 세 친구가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관해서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다니엘 앞에 엎드려 전했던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순간에 자신을 높이는 우상을, 신상을 만들고 모든 사람들이 그 신상에 절함으로써 느부갓네살 왕 자신의 권위 앞에 복종하기를 원했습니다. 본문 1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아멘. 이 높이가 60규빗, 너비가 6규빗, 오늘날 우리의 미터법으로 환산을 해보면 세로가 한 30m 정도, 그리고 이 가로의 너비가 한 3m 정도 되는 그런 크기입니다. 엄청난 크기죠. 쉽게 비교해 보자면 광화문에 서 있는 이순신 장군상의 높이가 그 장군상 높이만 하면 6.5m 정도, 약 7m 정도 된다고 하니까 그 크기 한 적어도 4배 혹은 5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크기로 동상을 만들고, 그것도 산들이 많거나 나무가 있는 곳에 세운 게 아니라 평지에다가 그 신상을 세워놓은 겁니다. 멀리서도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게 그렇게 사방에서 볼 수 있도록 신상을 만들어 놓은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만든 그 엄청난 규모의 신상을 완성하고 낙성식을 바벨론의 모든 관리들을 다 모아놓고 진행을 한 것입니다. 그들을 다 모이라고 명령을 해놓고, 그리고 그들에게 좀 신비한 음악, 여러 가지 악기를 동원해서 뭔가 신비한 음악을 연주하고 그리고 그 앞에서 절하도록 이렇게 만든 것이죠. 본문 5절과 6절 말씀도 우리 한 절씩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아멘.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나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굉장히 위협적이고 또 반드시 지켜야 할 것만 같은, 아니 같은이 아니라 그래야만 했던 그런 법인 겁니다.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가 아니라 자기가 제국의 통치자로서 왕의 권위를 발동해서 임의로 만들어낸 새로운 질서. 하나님이 만든 질서도 아닌데 느부갓네살 왕이 그런 질서를 만들어 놓고 이전에는 자신이 엎드려 절할 정도로 정말 존경하고 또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하나님의 사람들까지 다 불러 모아서 이제 자신의 권위 아래 두려고 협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교만한 모습으로 돌변해버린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제국이 만든 새로운 질서에 모든 사람들은 굴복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 거대한 새로운 질서에 저항을 합니다. 그러기가 쉬웠겠습니까? 어려웠죠. 그런데 그 세 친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항할 때 그들이 무력으로 바벨론 제국의 왕에게 저항한 것이 아닙니다. 또 그들의 저항을 보면 그들이 어떤 탁월한 실력으로, 그것도 아닙니다. 그들의 저항은 믿음의 저항이었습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모두 주님을 떠나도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특별한 위기에 처하는 순간, 그리고 우리가 거역할 수 없는 강력한 어떤 새로운 질서와 법규가 제정이 되고 그 법을 따라야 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무엇으로 그런 신앙의 위기를 돌파하고 극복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믿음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비록 포로로 잡힌 몸이었지만 제국의 황제가 새로운 질서를 만들고 그 질서를 따르라고 명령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질서였을 때 믿음으로 생명을 걸고 저항을 한 겁니다. 우상숭배라는 바벨론의 새 질서에 생명을 건 믿음으로 저항을 했다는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우상숭배적인 인본주의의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본주의 질서를 따르겠다고 오직 믿음으로 온몸으로 저항을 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비를 베푸는 것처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즉결 처형을 내릴 수도 있는 막강한 권력의 소유자였지만 왜 그랬는지 그들을 불러다 놓고 회유하려고 합니다. 본문 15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앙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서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아멘. 현재의 상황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왕의 뜻을 거역하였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수 있겠죠. 또 하나는 펄펄 끓는 물은 아니지만 불이 활활 타고 있는 그 맹렬히 타는 풀무를 눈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그 앞에서 음악까지 연주하면서 시간을 줄 테니까 그 시간이 흐르는 동안 너희의 믿음의 선택을 하라. 나를 믿을 것인지 너희의 하나님을 믿을 것인지. 마치 전쟁 가운데 동족 상잔의 그 6.25 전쟁의 한복판에서 너희가 믿는 신의 이 십자가를 밟고 지나가든지, 너희가 믿는 하나님을 저주하든지, 하나님이 나의 총에 맞아서 죽든지, 이거를 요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러면서 회유를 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왕과 왕이 제정한 새 질서에 굴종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믿음으로 저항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17절과 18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어떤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으로 목숨을 걸고 저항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말씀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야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믿음의 사람들의 완벽한 승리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우상 숭배라고 하는 새로운 질서, 또 여러분의 마음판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권위를 세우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 이외에 다른 권위자의 말에 순종하게 만드는 그 어떤 무엇이 여러분을 시험하고 여러분의 믿음에 도전합니까? 아무쪼록 오직 믿음으로 그 모든 시험과 유혹을 극복하고 생명을 걸고 우리 인생의 전부로 믿음으로 저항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신앙, 그 신앙을 지켜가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세상의 불의하고 부당한 요구, 우상숭배적인 새로운 질서에 순응하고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굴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거대한 적그리스도의 영에 저항하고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전염병과 질병의 치료와 환우들의 회복을 위해서 교육관 건축, 신앙 계승, 민족복음화 세계 선교를 위해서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큰 은혜와 큰 사랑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마음을 합하고 뜻을 합하고 우리의 생각을 합하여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온갖 부정적인 그런 가르침과 회의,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정말 우리를 나약하게 만들며 연약하게 만드는 그 모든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 소망으로 오늘도 승리한 우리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생명을 걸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았듯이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저버리게 만들고 하나님 아닌 것을 따르게 만들고 하나님 아닌 권위와 어떠한 가르침에 굴복하게 만드는 그 모든 시련과 도전과 유혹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외면하며 세속의 길을 향하여 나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올려드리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나타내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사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를 통해 또 그들이 보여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의 모범을 통해 승리하는 인생을 꿈꾸며 다시금 우리를 새롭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의 풀무에서 능히 건져내시고 불의한 권력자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설령 우리의 삶이 오늘도 조금도 변화되지 않고 여전히 살기 등등하게 우리를 위협하는 악한 이들의 공격이 있다고 할지라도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 세대의 믿음을 새롭게 하셔서 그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새롭게 하고 오직 믿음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믿음을 지켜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육관 건축의 여정을 주님께서 친히 지키시고 돌보아 주셔서 어려움 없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부흥하는 세대로 일어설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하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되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늘 하루의 치유와 은총을 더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